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예전에 젊었을 때는요, 어쩌다가 이른 새벽에 깨었을 때 제일 먼저 벌떡 일어나서 팔딱팔딱 깨어있던 그것이 어느 틈엔가 아무리 깨우고 싶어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해도요, 깨어나질 않을 때 종종 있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 그럴 때마다 아, 벌써 나도 늙어가는구나, 으, 세월이 왜 이렇게 빠르냐 이러면서 한탄하셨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네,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만 그런 게 아니고요. 이 세상 사람들 모두 다 누구나 한두 번쯤 찾아오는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요, 그렇게 새벽에 잘 깨지 않는다고 당장 병원으로 쪼르륵 달려가기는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닐 텐데요. 그래서 오늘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해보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잘 시청해 보시면 어느 틈엔가 주인님 저는 벌써 일어났습니다 하면서 벌떡 새벽에 먼저 깨어있는 나의 소중한 그곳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방법을 활용할 것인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소중한 그곳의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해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질 급하신 분들은 에이 운동이야 라고 말씀하시겠지만요, 실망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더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운동 방법은요, 테이머 레츠 박사하고요, 심리학자 요플레이어티라고 하는 사람이 이 운동을 하면 남성들의 그 소중한 곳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법이다 라고 소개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이 비만하게 돼서 이렇게 뚱뚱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힘차게 솟아오르는 그곳이 잘 솟아오르지 않는 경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가뜩이나 우리가 중년이 넘어가면 남성 호르몬보다 여성 호르몬이 조금 더 많이 나오면서 남성들의 성격이나 이러한 것들이 여성화되면서 드라마 같은 거 볼 때도 눈물이 괜히 주르륵 주르륵 나오고 이럴 때도 꽤 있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되는 것처럼 남성들의 그 소중한 그곳도요, 힘차게 솟아오를 때가 자꾸만 이렇게 적어지는 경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근육 운동이나 유산소 운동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 남성들의 그 소중한 그곳을 강화시켜주는 골반 바닥 운동이라고 하는 거, 요거를 자주 하시면은요, 남성들의 소중한 그곳이 새벽마다 힘차게 솟아오르는 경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부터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은요, 골반 바닥 운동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게 여러 가지로 많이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자주 이 운동을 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아무리 운동을 해도 마음과 달리 몸이 잘 따라주지 않을 때 먹으면 좋은 다섯 가지 식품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로부터 남성의 활력을 돋우는 대표적인 원료로 손꼽히는, 그 게다가 우리 선조들도 챙겨 드셨다고 하는 아주 좋은 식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것들인가 하면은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복분자, 오미자, 구기자, 토사자, 그리고 사상자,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요것들을 일반적으로 오자라고 하는데요. 예로부터 지혜로운 아내들은요, 이 오자를 환으로 만들어 가지고요, 남편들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남편들이, 남자분들이 알아서 잘 챙겨 먹는 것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이 오자는요, 자다가 화장실을 갈 때 이게 굉장히 귀찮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고민이신 분들, 혹은 분명히 소변을 다 봤는데 이 소변이 그만 속옷에 똑똑 떨어져서 이게 남아 있어 가지고 찜찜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두 번 세 번 갈아입을 속옷을 한 번만 갈아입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유독 남성에게 좋은 오자를 환으로 만들어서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인가 하면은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건강환 우수업체로 선정된 더햅에서 만든 맨피던스 일일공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구매하셔서요, 네이버 쇼핑 일 위라고 합니다. 맨피던스 일일공은요, 찹쌀이나 밀가루 같은 거를 전혀 섞지 않고요, 오직 오자로만 만든 백 퍼센트 오자 환입니다. 해썹 인증을 받은 제조시설에서 생산한 안전한 제품이라서요, 믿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맨피던스 일이공은요, 이렇게 스틱형 파우치로 하나하나 개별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아주 위생적입니다. 이거 먹는 방법은요, 식사 전후 아무 상관없이요, 하루에 딱 두 포씩 드시면 됩니다. 보기에도 이렇게 깔끔하니 드시기 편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잠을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활력이 없거나요, 혹은 또 만사가 귀찮게 느껴지시는 분들, 또는 아래에 힘이 쭉 빠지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한 삼 개월 정도 꾸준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맨피던스 일일공 구매는요, 제가 고정 댓글에 올려놨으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여기 여기 전화번호 나가잖아요. 여기 <laughs> 네, 요 전화로 전화하시면 구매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구매하실수록요, 박스당 가격이 내려간다고 하니까요, 넉넉하게 구매하셔서 주변의 지인분들께 선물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힘없고 노곤노곤하고 봄을 타고 이럴 때 여러분들 맨피던스 일일공 드시면서 활력 찾으시고 건강한 옥이네TV 가족 여러분들이 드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나날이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